네, 현재 아프가니스탄 수도 카불의 국제공항에서 약 오천여 명이 군용기로 빠져나온 가운데 지난 이십 년 동안 미군을 도왔던 아프간 내 협력자들을 순차적으로 미국으로 출국시키려던 계획도 차질이 빚어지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이어집니다. 네, 오늘 바이든 정부는 미군 수송기를 통해 하루 최대 구천여 명을 카불에서 철수시킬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이 탈레반의 아프간 장악에 국제공항에서 민항기 운항이 전격 중단됐기 때문입니다. 자, 만일 미국이 계획인 중간치 매일 칠천 명에서 약 구천여 명씩 앞으로 십오 일 동안 철수시킨다면 최소 십만여 명 이상이 미 군용기를 타고 아프간 땅을 벗어나게 되는데요. 자, 이 규모의 철수가 미국에 의해 실현된다면 어제도 전해드렸지만 군용기 옆을 달리는 아프간인들의 처절한 탈주행 장면으로 폭증된 바이든 대통령 정부의 성급한 완전 철수에 대한 비난 역시 잠시 수그러들 수 있을 것이라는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아프간의 미국적 이민은 약 만 천여 명이 있으며 이들을 포함해 총 팔만여 명을 철수시켜야 될 것으로 보인다는 워싱턴 포스트지의 보도처럼 미군 철수가 끝나는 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총 십만여 명을 철수시킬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한편 아프간을 장악한 탈레반이 여성 인권을 존중하겠다고 약속했지만 이 부르카를 쓰지 않은 여성이 총에 맞아 숨지는가 하면 아프가니스탄 국기 제거에 항의하는 시위대를 향한 발포까지 이어지면서 최소 두 명이 숨지고 십여 명이 다치기도 했습니다. 일단 탈레반의 이러한 자행에 바이든 정부 또한 미국에 협력한 아프가니스탄 조력자들의 신원 노출을 막기 위해 온갖 힘을 다하는데요. 우선적으로 온라인 컨텐츠 등을 삭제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는 비단 미 국무부뿐만 아니라 국제개발청과 농무부 등도 공개 웹사이트와 소셜미디어 검토 작업에 들어갔습니다. 비록 탈레반이 최근 이전 정부 관리들에게 사면령을 내리긴 했지만 그들은 미국의 지원을 받은 아프간 정부에 협조했던 이들을 처벌한 전력이 있어 보복 우려가 크기 때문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조 바이든 행정부는 혹여 탈레반의 손에 넘어갈 것을 우려해 지난주 아프가니스탄으로의 달러화 수송 역시 취소하는 등 긴박한 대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아프간 중앙은행에는 미 연방준비제도와 국제결제은행, 세계은행 등의 약 구십억 달러의 자산이 보유 중에 있으며 바이든 정부가 아프간 중앙은행 자산마저 모두 동결해 사실상 탈레반의 접근을 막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또한 탈레반이 다른 해외 자산 역시 접근하지 못하게 차단 작업에도 나섰습니다.